내 인생 천국 같은 이십 대를 위해 천국의 알바.
천국의 알바. 떨리네요. 아, 아, 아. <laughs>
음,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천국의 알바 생겼거든요. 그때 다른 대외 활동은 해외 탐방이라든지 봉사 같은 약간 단순한 어, 해외로 나가는 거였는데, 이 천국의 알바는 해외로 나간다는 것도 좋았지만 거기서 직접 실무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엠포 세대라고 해서 뭐 결혼, 연애, 또 뭐 집, 취업 이런 것까지 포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, 그런 와중에서 대학 생활뿐만 아니라 그 외적으로 자기만의 삶을 좀 찾아봤으면 하는 의미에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대학교 돌아와서 안 해본 알바가 없는 것 같은데 전 공부도 해야 되고 시간도 없고, 근데 천국의 알바에 가면
뭐 돈도 벌 수 있고 여행도 할 수 있고 외국인 친구들도 사귈 수 있으니까
상당히 끌리죠. 매력적이지 않아요? 어, 저는 역대 천국의 알바 지원자 중에 탈락이라는 문구를 가장 많이 본 사람이거든요. 그런 좀 끈질긴 노력이 제 성공의 노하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저는 제 친화력이라는 강점을 일, 이, 삼 차 통틀어서 쭉 일관성 있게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.
학점이나 스펙으로 뽑는 것도 아니고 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전 제가 진짜 불행하다고 생각했는데 누구에게나 기회는 오는 것 같아요.
아, 나도 하면 된다라는 그런 감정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계단 더 올라간 것 같은 느낌?
이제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아졌다는 점?
그건 진짜 행운이었어요.
행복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.
많은 친구들이 이런 즐거움을 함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